안녕하세요. 홍성자동차의 원유성입니다. 지금 요 시간은요, 이제 그 이 경기도, 서울 경기도 이제 일어나 계시는 좀 계신 분들 자동차 에이에스라든가 뭐 업그레이드라든가 뭐 차 타고 다니시는데 난 여기를 조금 손을 봐야 되겠어. 안에 뭐 실내 뭐 인테리어 좀 바꿔야 되겠어. 뭐 이런 분들은 뭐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전차종 국내에 굴러다니는 캠핑카는 다 저희가 에이에스를 해드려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경기도 양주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뭐 캠핑카 운행하시다가 뭐 전기 문제라든가 이런저런 문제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를 하니까 그 아래 오시면은 웬만하면 당일날 다 저희가 다 해드릴 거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차종을 다 만들어요. 뭐 카라반서부터 대형 버스, 그리고 이제 뭐 수입차, 이 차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. 이 차도 한번 보시면 이것도 저희가 한 사 년 전에 나갔던 차인데 안에를 싹 다 바꿔달라 해갖고 이제 이렇게 현재 이제 작업 중이에요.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모든 벽이라든가 이런 게 다 좀 칠이 그러니까 이 가구서부터 냉장고 뭐 다이까지 전체적으로 새로 제작을 한 거예요. 바닥도 물론 보일러 다 새로 깔고 배관 새로 깔고요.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한번 나와 보시면요. 뭐 이렇게 뭐 트럭 캠퍼, 트럭 캠퍼도 이렇게 뭐 저가형으로 일체형으로 만들어요. 그리고 이제 이쪽 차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패널이 세 장이 올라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엉망진창으로 되어 있어갖고 저희가 이번에 새로 작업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국내 뭐 캠핑카는 어떤 무슨 차든 간에 문제가 생기면 전화 주셔갖고 찾아오시면 저희가 이제 에이에스 철저하게 해드린다는 거예요. 수리하고. 네, 긴 시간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캠핑카의 고민이라든가 이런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